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칠 장 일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그 인생의 평안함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성전을 짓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해 주신 내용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너의 왕위가 견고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시간의 개념과 유한한 생명을 가지고 사는 사람의 시간의 개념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진행하고 계신 당신의 백성을 향한 그 약속과 구원의 섭리는 하나님의 영원하심 속에서 계획하시고 진행하고 계신 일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과 그 주권적 섭리는 창세 때부터 시작하여 아직도 진행하고 계시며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마침내 그때에 완성이 될 것입니다. 지금은 그래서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으시지만 지금도 그 약속의 과정들은 진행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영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속에서 유한한 인생을 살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하나의 점과 같은 시간을 잠시 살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연수가 강건하면 팔십 세를 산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영원하심 속에서는 단지 한순간의 점과 같은 인생을 살고 있는 것임을 우리는 분명 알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시대에 어떠한 완성된 결말을 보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최선을 다하여 이루기를 노력해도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구원의 섭리를 이루어 가시는 과정 속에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여 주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자기 시대에 어떠한 결론적 완성을 원하고 있지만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시간표 속에서 오늘의 우리의 현실의 모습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축복을 누리게 하시기에 서로 그 시각차가 분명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유한한 인생을 살고 있는 인간의 시간의 개념 속에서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다 이해할 수도 없고 다 이룰 수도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우리 시대에 다 완성할 수 있다는 착각을 스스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 다윗이 자신의 지나온 삶을 되돌아보며 자신의 인생은 드디어 완성된 결말을 얻게 되었지만 아직도 하나님의 영광은 자기를 통하여서 마무리가 안 된 것으로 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완성된 결론을 위하여 성전을 짓고자 하는 마음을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 묻고 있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자신을 위한 성전은 다윗이 지을 필요가 없다고 말씀해 주시며 그 성전은 다윗의 몸에서 날 씨를 뒤에 세워 그와 새로운 관계를 맺고 그를 통하여 성전은 짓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렇게 다윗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서로 차이가 나게 된 것은 다윗이 자신의 유한한 인생의 시간표 속에서 자신을 향하신 영원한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스스로 볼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분명 다윗 입장에서는 하나님께 아무런 조건 없이 저항할 수 없는 구원의 은혜와 영광을 받은 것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하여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위한 위대한 구원의 계획과 섭리 속에서 다윗에게 그러한 복을 주신 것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유는 개인에게 주신 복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그것을 개인이 받았다라고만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왜 내가 너에게 아무 조건도 이유 없이 너를 택하시고 너에게 위대한 영광의 그 왕의 직분을 주었는지 아니? 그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의 계획을 모르니까 자기는 받은 것이 너무 염치가 없고 뭐라도 갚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에요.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아주 구구절절하게 다윗에게 설명해 주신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또한 다윗의 이러한 축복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어떠한 계약 관계를 맺어서 그 대가를 다윗에게 요구하신 일이 아니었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속에서 다윗을 일방적으로 택하사 그 시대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다윗을 통하여 친히 이루어 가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스스로는 이스라엘의 왕으로서의 자신의 모습과 해야 할 사명 정도밖에 자신을 되돌아보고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씨를 통하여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계획하고 계셨던 것이었기에 다윗이 받는 지금의 왕으로서의 영광과 축복은 이에 대하여 다윗이 하나님께 갚으려 했던 성전의 봉헌과는 서로 맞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이 왕으로서의 영광은 단지 자신이 왕이 되어 얻는 개인적인 영광이 아니라 장차 다윗의 씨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영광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어떠한 조건과 이유 없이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그를 통해서 그렇게 보여주셔야 했습니다. 만방에 다윗이 이스라엘의 별로서 그렇게 드러나는 것은 그가 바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왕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 다윗이 뭔가를 갚으려고 하고 자기 것처럼 생각하고 뭐 한다라는 것은 다윗은 잘 이해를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을 했었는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들려주실 때 자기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그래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일 더 하겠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일방적 축복의 은혜를 약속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보면 내가 너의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다시는 그렇게 왕위를 뺏고 안 뺏고 그런 일들은 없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왕으로서 사울처럼 그렇게 온전치 못한 실수를 한다 할지라도 그런 일들은 다시는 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너의 집과 너의 나라가 나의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왜 그럴까요? 왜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을까요? 영원히 그 등불을 끄지 않는다고 하셨습니까? 다윗을 통해서 영원하신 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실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하셨던 구원의 약속이셨습니다. 그것을 분명히 이루시겠다라는 것이에요. 다윗은 이제 자신의 인생과 자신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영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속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단순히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는 정도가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속에서 자신이 어떻게 쓰임을 받고 있고 어떻게 쓰임을 받아야 하는지 깨닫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를 갚고 안 갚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하신 구원의 계획 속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시대적 역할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았기에 자신이 비록 성전을 짓지 않고 성전을 위한 준비만을 한다고 해도 충분했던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그때서부터 평안하게 내려놓을 수 있었고 기쁨으로 주의 성전을 위해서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배경 속에서 오늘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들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하나님은 반문하듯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럴 마음이 전혀 하나님은 없고 너에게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어느 누구에게서도 그 마음에 의도도 없으셨다라는 말씀이십니다. 생각도 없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위해서 뭐 어떤 성전을 짓거나 어떤 일을 하고자 하는 일들을 맡긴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표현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가나안으로 인도하여 주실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뭔가를 원하여서 시키려고 하신 의도가 전혀 없으셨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당신과 당신의 백성이 맺어지는 관계의 비밀이 하나님의 은혜의 끈으로 맺어지는 것임을 분명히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서로 주고받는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을 기뻐하며 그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에 드러나게 하셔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백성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성전에 대한 오해가 풀려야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과의 참된 관계가 회복되고 또 그렇게 회복되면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팔 절로 십이 절에 보면 내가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때 무엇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까? 그 위대함 속에서 다윗의 영광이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예표할 만큼의 영광의 모습을 바라보고 계신 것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네 모든 원수를 네 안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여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이는 단순히 다윗 후대 솔로몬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후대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실 메시아의 언약을 그 안에 분명히 심어놓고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은혜를 불가항력적인 은혜라 표현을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풀기로 작정한 사람들에게 이 은혜가 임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죄로 부패한 인간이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하고 저항하려는 인간의 죄의 체질을 뛰어넘으셔서 그리스도를 믿게 하여 주시는 은혜를 말합니다. 우리의 죄의 체질은 뭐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해요. 그게 우리의 죄로 오염된 우리 육신의 모습이거든요. 근데 불가항력적인 은혜라는 것은 뭐예요? 그러한 우리의 죄의 체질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은혜를 담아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으로 새 생명을 주셔서 그 은혜를 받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입니다. 저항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왜 우리에게 필요합니까? 나의 인격대로 맡겨놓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저항하니까. 그래서 우리랑 하나님은 딜하시거나 조건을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실 때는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 비밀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택하심이 무엇인지를 다윗 수준의 언어로 표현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지금 본문에서 확인해야 하는 것은 주어가 누구이며 목적어가 누구인지를 확실하게 보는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하겠다. 내가 만들어주겠다. 다윗의 모든 축복의 주체는 하나님이신 것과 다윗이 하나님의 축복의 목적이 되고 있음을 그래서 계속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서로 주고받고 하는 관계는 서로의 인격이 수평적으로 위치하는 관계입니다. 그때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그분의 백성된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수평적 관계가 아니라 수직적 관계입니다. 수직적 관계인데 우리를 수평적 관계처럼 우리를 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실존은 수직적 관계가 맞아요. 그런데 수평적으로 우리를 존중하고 계시고 우리를 친밀하게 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잊으면 안 돼요. 착각하면 안 돼요. 여전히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고 우리는 그의 은혜 가운데 그의 말씀을 순종할 때 살 수 있는 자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우리를 수평적 관계처럼 친밀하게 대하여 주실 뿐입니다. 대하여 주신다고 해서 우리 실존이 하나님을 맘먹어도 된다라는 말을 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는 이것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친밀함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비밀을 우리가 날마다 놓치지 않는 것, 그 은혜의 비밀이 여전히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분명 그래서 다스리시고 그분의 백성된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복을 누리는 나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지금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모델을 만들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이 사실을 다윗은 놓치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해요? 아이, 미안하니까 저도 하나님께 뭐 좀 드릴게요. 갚을게요. 그럴 것이 아닌 것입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계획한 거고 너에게 주는 것이니까 다른 거 생각하지 마. 이 관계를 분명하게 하신 것입니다. 너는 그냥 받기만 해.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이고 뜻이고 또 하나님의 위치이십니다. 넌 나한테 줄 만한 것이 없고 줄 수도 없어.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이고 너를 택하신 것이고 너를 통해서 이룰 것이야. 그러니까 감사함으로 받고 내가 원했던 나의 뜻에 그렇게 순종해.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그 복으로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에게 주실 아들을 통해서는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그에게만이 아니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그를 세울 하나님의 성전의 비밀을 분명히 보여주실 것입니다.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빼앗지는 아니하는데, 자, 다윗과 맺었던 관계와 또 솔로몬과 맺었던 관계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떻게 차이가 날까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일방적인 은혜만을 베풀어 주시겠다고 하시면서 다윗이 소원하였던 성전은 다윗 다음으로 왕위를 이을 그 아들을 통하여 짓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아들에게도 다윗에게 주셨던 복을 줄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다윗과 맺었던 관계의 모습과 달리 다윗의 아들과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되어 복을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자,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 아들은 아버지가 자녀에게 잘못을 하면 훈계를 위해서 매를 대는 것처럼 매를 댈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매를 댄다고 해서 관계의 비밀이 끊어지지는 않는데요. 그래서 더 이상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대요. 그러나 징계도 받아야 된다고 말을 해요. 그런데 다윗은 좀 다르다고 표현합니다. 지난날 다윗은 목자였던 자신을 불러 왕을 세우셨던 하나님을 여호와는 나의 선하신 목자여 나는 그분의 어린 양이라는 표현으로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를 늘 표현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목자와 양의 관계로 일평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을 통해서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맺으시겠다고 하십니다. 다르대요. 그 차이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시고자 하셨던 뜻과 계획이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선하신 목자 앞에서 어린 양은 목자를 위해서 해줄 것이 하나도 없이 그저 모든 것을 받아야만 하고 인도받는 위치였던 것입니다. 목자에게서 양은 줄 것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목자가 그 양에게 대가를 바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조금 다릅니다. 사랑하는 자식을 위해서 훈계의 채찍도 들 수 있으며 아버지가 주신 것을 은혜로 갚아야 한다는 빚진 마음도 자식에게는 없습니다. 그저 아버지의 기업을 이어 그 뜻을 이루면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할 것인데 그 축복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통하여서 성전을 짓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받는 보상적 축복이 아닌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의 축복을 그 아들에게 베푸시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에게 있어서는 성전을 짓는 것과 그가 왕된 것과 같이 결부되지 않아도 되는 것이었습니다. 만약에 다윗이 진다면 다윗이 왕됨에 대한 보상으로 하나님의 그 성전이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전이 어느 만큼으로 제한되는 것이냐면 다윗이 받은 만큼의 보상으로 서는 것인데, 이제 성전은 그렇게 비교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성전은 짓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나를 계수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속에서 오늘을 사는 유한한 인생의 모습을 우리도 사실적으로 볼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시선 속에서 바라보며 그렇게 인도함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의 인생 속에서 나를 보니까 우리 삶에 조급하기도 해요. 또 한편으로는 내가 지금 이 나이가 되도록 남들은 다 되었는데 나는 뭐 아무것도 이룬 것도 없고 너무 늦은 것 같고 너무 조급하고 인생의 날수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고 이제 내 인생 다 산 것 같고, 그것은 어떠한 시선으로 나를 보는 것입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서 나를 보고 있지 않고 나의 유한한 나의 인생의 모습 속에서 나를 바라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조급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다 이룬 것 같기도 하고 막 스스로 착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시선 속에서 나를 보면 얼마 남지 않은 나의 인생의 시간표 속에서도 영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쓰임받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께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선교사의 삶 속에서 한순간의 순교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의 계획을 이루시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사용하시기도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길고 짧고 우리 능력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시간표 속에서 나를 바라볼 수 있다면 오늘의 짧은 인생의 시간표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의 계획을 이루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삶을 저와 여러분은 오늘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의 비밀을 따라 모세가 기도했던, 또 시편의 기자가 기도했던 것처럼 나를 계수할 수 있는 시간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나를 계수할 수 있는 시간 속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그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서 나를 바라보게 하셔서 이제껏 지내왔던 삶과 얼마 남지 않아 보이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영혼을 위해서 투자하며 영혼 속에서 쓰임받았음을 감사하는 은혜의 비밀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이 그 비밀을 누릴 수 있는 또한 새로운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